새벽 종소리 삼백육십오 일 묵상. 사랑은 섬김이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일 절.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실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결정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자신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사랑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과 함께했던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발을 닦는데 가룟 유다를 빼놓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조금 후에 가룟 유다가 무슨 일을 할 줄 아셨지만 그의 발도 닦아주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섬김이 아닐까요? 예수님에게 제자들의 발을 닦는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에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말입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이 일이 자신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었던 것일까요? 바로 사랑은 섬김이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사랑은 무릎을 꿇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타인의 발을 닦는 것이 사랑이란 것을 몸으로 보여주신 겁니다. 가정이나 교회가 서로의 발을 닦아줄 수 있는 마음만 있다면 그곳이 천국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의 죄를 사하여 주셨다면 이제 나도 내 삶의 남은 시간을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기로 결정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누군가의 발을 닦을 때 나는 비로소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주여, 나에게도 발을 닦을 수 있는 사랑을 주옵소서.